충전기 돼. 충전기 돼.
98쪽.
시탈 좀 꽂아줘.
문제 읽어봐. 어떻게 하고 싶다고?
그게
극대값을
가지지 않는데.
갖지 않는다. 4차함수를 미분하면 3차 함수야. 최고차항 양수 기준으로 3차 함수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다 했나? 이 정도란 말이야. 아, 이것도 똑같은 거지. 요 정도 나눌 수 있는데 여기서 무슨 값 갖는다고? 극 소값.
F 속가.
여기 극값 못 갖고 여기 극 소값, 여기 극 소값, 여기 극소값, 여기 극대값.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얘나 얘나 얘는 요렇게 된단 말이야. 이거 대충 축은 아니야. 그래서 4차 함수는 최고차항 양수 기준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최고차항이 음수면 이렇게 되든지 이렇게 된다. 이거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프 4개밖에. 근데 문제에서 어떻게 하고 싶다고? 극대값이 없다고?
어때요?
그럼 그래프가 극소값만 하나 갖고 싶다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예외가 있을 수가 없어. 4차 함수니까. 그럼 일단 미분해서 인수분해까지 해야 되겠지? 거기까지 답지 컸네. 미분 인수분해까지. 일단 얘가 실근을 두 개를 가져. 실근을 두 개를 가진다고. 그러면 실근이 세 개잖아. 그러니까 안 된단 말이야. 여기 극값, 여기 극값, 여기 극값 가지니까. 근데 여기서 실근을 두 개 가질 때 판별식이, 즉 이거의 판별식이 양수일 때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 이게 제곱이 될 수도 있잖아. 그냥 실근을 뭐 실근이 여기서 3하고 5, 마이너스 1하고 2, 0.7하고 0.8 이런 것들은 다 안 되는 거야. 왜냐하면 제로가 되는 게 그러면 세 군데나 존재하기 때문에 극값이 세 개나 있다고. 극소값 하나만 있어야 돼요. 극대값이 없어야 돼요. 그런데 생각해야 될 부분이 여기서 근이 x하고 x 마이너스 세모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것도 판별식이 양수잖아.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일계도함수가 어떻게 되냐면 역시 이거 아까 얘기했던 마지막 문제하고 어떻게 보면 연결되는 문제야. 그래프 스케치에서 특징 찾는 문제란 말이야. 4x제곱에 x- 세모가 되지. 즉 a가 0이면, a가 0이면니까 세모가 아니라 이게 3이죠. 그래서 a가 0이면 여기 x라는 인수가 밖으로 뽑혀갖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건 괜찮은가 한번 살펴보면 0하고 3에서 지나가고 접하기 때문에 어때?
돼요.
어떠냐고.
돼요.
여기 극값 못 갖는다고 그랬잖아. x축을 지나가야 극값을 갖는다고 그랬잖아. 여기서만 극소값을 가지니까 일단 이거 합격이라고. 그 다음에 완전제곱식이 될 때, 이게 판별식이 0일 때, 판별식이 얘가 있잖아. 판별식이 양수, 0, 음수 세 가지 말고 또 있냐고. 판별식이 양수일 때는 끝났잖아. 판별식이 0일 때, 즉 4x에 그럼 x-2분의 3의 제곱이 되겠지. a는 4분의 9가 되면서 이거 되나 보자. 이거 되나 보자고. 0하고 2분의 3에서 2분의 3에서 바운스 0에서 지나. 이거 돼 안 돼? 되지. 여기 이거 1계 도함수야. 여기서만 극소값 같잖아. 아, a가 4분의 9일 때 합격. 그 다음에 판별식이 음수일 때는 어떻겠어? 이게 판별식의 음수라는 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고 이거 자체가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아래 볼록인데 판별식이 음수니까. 그 말은 x에다 뭘 쳐넣더라도 양수야. 뭘 쳐넣더라도 양수야? 그러니까 1계도 함수의 개형은 어떻게 그려지겠어? 0에서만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이게 양수니까. 이거 양수잖아. 여기 0에서만 0보다 큰 숫자 넣으면 양수 나올 거 아니야. 0보다 작은 숫자 넣으면 음수 나올 거 아니야. 0보다 큰 숫자 넣으면 양수 나올 거 아니야. 0보다 큰 숫자 넣으면 음수 나올 거 아니야. 여기는 왜 생각하냐고. 판별식이 음수면 이 새끼는 항상 x축하고 안 만나니까 양수잖아. 그러니까 그래프 개형이 1계도 함수가 이렇게 되잖아. 어때? 괜찮지? 여기서만 극소값 가지니까. 따라서 판별식이 음수가 될 때가 언제니? 판별식이 이거니까 음수가 될 때가 언제니? A가 4분의 9보다 클 때. 아까 A가 4분의 9일 때 괜찮았고, 따라서 A가 4분의 9보다 크거나 같다. 즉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일 때 다 괜찮았고, 그 다음에 아까 판별식이 양수일 때 요 x 요것이 제곱인수가 될 때, 즉 A가 0일 때도 추가로 답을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근본적으로 이걸 분류를 잘 해야 되는데 어떻게 분류를 한 거냐면 판별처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a가 판별식이 양수, 0, 음수 셋 중에 하나일 거 아니냐. 그 다음에 특히 판별식이 양수일 때 요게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서 근이 두 개가 있는 건 다 안 되는데 혹시 요거 여기서 x라는 인수를 뽑을 수 있잖아. 그러면 제곱이 되면 어떻게 되냐를 따로 따져봐야 된다고. 따로.
알겠어?
니.
자, 근데 우리 풀이집에서는 그냥 얼척없게 뭐 이게 개소리를 막 시전해놨다고. 자, 필기해봐. 아니, 기준을 잡고 분류를 해야지. 그렇게 이렇게 풀이 대충 이렇게 풀면 안 되지. 자, 필기해봐. 이거 밑줄 긋고요. 써. 판별식이 양수, 판별식이 0, 판별식이 음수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하고 여기서 판별식이 양수일 때 x제곱 x-3 이걸 즉 여기서 제곱 x가 하나 뽑혀갖고 요것이 제곱이 될 때 요때를 꼭 따로 따져봐야 돼요. 주의. 이렇게 필기하면 되겠어. 우리 풀이집은 두서없이 그냥 다 이렇게 무슨 국어책처럼 서술을 해놨는데 그게 아니고 저 2차식이 판별식이 양수 아니면 0 아니면 음수 아니냐. 그잖아. 셋 중에 하나에 반드시 들어가잖아. 모든 2차식은 셋 중에 하나잖아. 이렇게 분류를 한 다음에 차분차분 차분하게 하나씩 따져보고 접근하는 게 다른 거다 라는 말이야, 내 말은. 정석은 그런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고 그냥 뭐 헛소리를 써놓은 거야. 자, 그러면 바로 밑에 필기하시고요. 바로 밑에 유제 14번 적용시켜 보세요. 유제 14번 풀어보세요.